네, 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어디일까요? 네, 방학역이에요. 방학역. 네. <laughs> 도봉역 아니고 오늘 방학역에서 종로 가려고 지금 지하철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방학역 딱 타려고 하니까 5정거장 전인 거예요. 인천행이 의정부에 있더라고요. 의정부에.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호선 타고 또 종로 가서 시작할 거고요. 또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날씨는 좀 흐린데 저녁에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시간이 7시가 다 됐어요. 종로 가면은 8시 좀 안 될 것 같고, 오늘도 종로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오늘 아침에도 늦게 들어왔죠. 거기 역시 그 화정동 새벽에 콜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죽고 707번 첫차 타고 종로 가서 1호선 타고 들어왔네요. 오늘은 좀 복귀콜을 잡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일단 종로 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종로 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대기했고요. 콜이 별로 없어요. 오늘 기사님도 좀 많이 나오신 느낌이고, 콜 없어가지고 대기하다가 콜 잡고 출발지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는 콜 잡았을까요? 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역삼동 간 콜 잡았어요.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 역삼동 왔습니다. 오는 길에 동호대교 건넜는데 거기 압구정 쪽에 일행분 오는 길에 경유해서 내려드리고 왔고요. 여기 역삼동인데 착지 좋죠. 조금 내려가가지고 여기 르네상스 사거리 쪽으로 살짝 내려가려고 하고요. 강남에서 또 어떤 콜을 잡을지. 콜들은 지금 이런 식으로 있어요. 기사님 114분 정도 찍히네요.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센터필드 교차로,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르네상스 사거리였죠. 여기까지 걸어왔고요. 콜들 콜들 몇 개 뜨는데 막 이렇게 제가 타고 싶은 콜은 없었고, 그러다가 프리미엄 콜이 하나 떠가지고 잡았어요. 착지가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선호하는 지역은 아닌데 그래도 프리미엄 콜이라 잡았고 출발지 가고 있습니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상일동 갑니다. 상일동. 상일동 가서 이어갈게요. 상일동 왔습니다. 일단 이쪽 먹자 조그맣게 있는데 여기서 잠깐 대기해 보다가 안 뜨면은 미사로 가든가 아니면은 길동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있어 볼게요. 일단 아까 제가 커피를 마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화장실을 찾는데 막 다 잠겨 있고 그래가지고 아직 못 갔어요, 화장실을. 그러고 있는데 이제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 출발지 가고 있고요. 근데 그 출발지 화장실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디 가는 콜을 잡았을까요? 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예, 배곧 갑니다. 배곧. 예, 배곧. 제가 최근에는 그 정왕동, 시흥은 정왕동이랑 이제 대야동 갔는데 배곧은 또 간만이에요. 제가 배곧 가면은 좀 많이 죽었어요. 막 1시간 죽다가 결국 그냥 송도 삥 잡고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잘 탈출할 수 있을지 배곧 가서 이어갈게요. 예, 배곧 왔습니다. 배곧. 예, 배곧 왔고요. 전 지금 여기 있어요. 지금 사실 고민되는 게 여기 배곧 먹자가 가깝긴 한데 차라리 여기 정왕동이 콜이 더 많이 뜰 것 같거든요. 제가 최근에 배곧 온 지는 좀 되긴 했는데 어차피 뭐 거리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이쪽 정왕동이 날 것 같아요. 네, 정왕동으로 좀 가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면서 손님이랑 또 <laughs> 좀 재밌었던 게 일단 그 앞좌석에 손님은 뒷좌석 타셨는데 앞좌석에는 에어컨이 좀 약하게 나왔는데 뒷좌석은 약간 <laughs> 뜨거운 바람이 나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손님이 이제 한참 가다가 아유 죄송한데 혹시 에어컨 좀 온도 좀 낮춰주실 수 있냐고 <laughs> 안 더우시냐고 그래가지고 얘기 나눠보니까 뒤에는 뜨거운 바람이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서로 좀 웃음이 좀 터져가지고 <laughs> 예. 그리고 또 손님이 이제 음악 틀어도 될까요? 해서 좋다고 음악 이제 들으면서 올라고 하는데 이 분명히 핸드폰 연결돼가지고 내비는 이제 나오는데 음악이 그 옥길동 음악이 그 차에서 안 나오고 핸드폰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꾸. 그래가지고 이거저거 만져보다가 결국 해결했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서 또 손님이랑 또 웃음이 좀 터져가지고 또 재밌게 좀 웃으면서 왔고요. 일단 여기 좀 내려가서 정왕동 가서 한번 콜을 볼게요. 이쪽 내려가서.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 콜들 꽤 뜨죠? 더 내려갈 거고, 예, 지금 이렇게 내려가면서 콜 볼게요. 지금 제가 있는 여기도 좀 먹자고 송도, 아, 송도. 그리고 더 내려가면은 이제 여기도 먹자죠. 이쪽에도 콜이 이제 뜨고, 전 여기서 내려가면서 양쪽 콜 볼게요. 간판들이 화려하죠? 콜들 꽤 많죠. 예, 방금 보여드린 그 먹자예요. 요 콜이 맞춤 콜로 들어왔어요. 요거 전에 호매실도 들어왔는데 호매실은 거절했고, 운중동 가서 이어갈게요. 운중동 왔습니다. 전 지금 여기 있고요. 여기 운중동도 지금 시간이 지금 12시가 거의 다 됐는데, 초저녁? 그러니까 밤 정도? 식당 이제 끝날 때쯤, 예, 오면은 또 괜찮은 콜들이 뜨죠. 여기 운중동도 그 좀 굵직굵직한 식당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카페거리도 있고요. 이쪽 가면은 저기 운중동 카페거리였나? 예, 이쪽에서도 이제 콜이 떠요. 식당들 있고 그래가지고. 예. 지금 시간이 12시라서, 아, 이쪽에 그 카페거리 쪽에 그 약간 바 같은 거? 예, 그런 것도 있어서 새벽에도 뜬금 콜이 뜨긴 하는데 뭐 자주 이렇게 많이 뜨는 거 같진 않고요. 저는 여기 버스 타고, 삑사리 났네요. 예, 버스 타고 이게 판교 가더라고요. 판교역 쪽으로 일단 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판교, 사실 판교역보다는 판교역도 좋아하지만 여기 유스페이스 있는 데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어차피 판교역에서 양쪽 다 보면 되니까 버스 타고 이동해가지고 판교역 쪽 가서 콜 볼게요. 네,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운중동에서 콜을 잡았어요. 버스 타고 한 두 정거장 정도 가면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가면은 이제 그 먹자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먹을 때 있는 그쪽에, 예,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고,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또 고덕에 갑니다. <laughs> 아까도 고덕 갔죠. 상일동, 강동구 고덕이에요. 거기 평택 고덕 아니고요. <laughs> 고덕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고덕, 예, 고덕 왔는데, 아, 버스 타이밍이 안 맞아요. N31번 버스, 제가 알기로 이 N30번이랑 31번 버스가 배차 간격이 좀 길거든요. 예, 한번 놓치면은 오래 기다려야 돼요, 상당히. 근데 요번 버스는 못 탈 것 같고요. 아, 일단 다음 버스를 타든 아니면 <laughs> 뭐 이동해서 대기를 하든, 예.
뭐 다음 버스 기다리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어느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대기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길동 사거리 쪽을 가든지 해야겠죠? 네, 이따 보시죠. 네, 따릉이 타고 그 N30번 버스 정류장 간 다음에 N30번 버스 타고 저 군자교 입구에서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느냐? 콜 잡은 게 아니고 그 버스 N61번 버스 타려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복귀할게요. 버스 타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감할게요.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5콜을 탔고요. 순익은 15만 5천원 정도 했네요. 네. 그래도 오늘 맞춤콜도 들어오고 간만에 배곧 갔다가 정왕동에서 잘 빠져나왔죠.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